여기는 어촌계에서도 많이 왔구만.
꽤 많이 왔어. 오늘은 이렇게 많이 안 왔으니까.
오늘은 많이 안 왔어, 사람들.
저때는 저 안에가
저쪽은 다 비었잖아. 근데 저기, 봐봐, 배가 들어가 있잖아. 그지? 근데 거기에 물이 더 빠지면은 어차피 물 많이 들어오면 이제 나가려고 그러는 거구나. 그지? 일로 내려가. 뭐가 또 <laughs> 빗방울이 떨어지는 것 같아? 아니지? 그쪽으로 와. 물이 많이 안 빠졌어. 저쪽에,
아니, 근데 어떻게 저렇게 들어가요?
여긴 누가 삽도 있어.
어.
삽도 버리고 왔어. 야.
잊어버렸어.
이쪽 어디? 이쪽? 여기 그물, 이런데, 응? 이쪽으로 와봐. 그래서 이런데, <laughs> 사람 손이, 어이구, 큰 거 나왔네.
여기.
사람 손이 좀 덜 탄다서, 이런데 숨어 있어. 이런데 숨어 있어. <laughs> 참, 캐기 힘들다.
지네들 깜짝 놀라느라고 거기에 숨어 있어.
이런데, 사람 손 안 타는데, 이런데 숨어 있어.
안 나와.
여기서 쉬어봐야 돼. 나오는 데서 캐야지, 그렇지 않으면 못 캐. 이렇게 헤치면서 캐봐.
이렇게 숨어 있으니까.
이런 데 다 숨어 있어.
그런데 다 숨어있어.
숨어도 그게.
여기 다,
여기 이걸로 하니까는 잘 안 되네.
여기 다 숨어있어. 어이구, 왕건이 여기 나와있네. <laughs>
이걸로 하니까
저기 일단 나가자고. 생각보다 많이 캤네.
예.
<laughs> 이거 봐.
그러게.
많이 캤어.
예.
당신도 많이 캤지? 어이구, 꽤 캤네.
거기도 왕건이가 엄청나요.
거기가 저 그물 있는 데서 많이 캤어. 그 없는 자리는 아무리 캐도 없어. 그 캔 자리는 없어. 그 물, 양파망이 없어가지고,
그냥 그렇게 하면 돼.
그래도, 많이 잘 헹궈졌네.
그리고 거기다 물 담아갖고.
거기다 좀 물 담고, 잘 헹궈졌어.